자, physique Class A shot입니다.
뒤로 돌아주세요.
와. 자, 좌측부터 십이 번 김준연 선수. 아, 제가 지금 번호표가 안 보여서. 아, 근데 처음부터 눈에 띈 선수는 어, 중앙 우측에 있는 십 번 성민영 선수인데, 후면 포즈에서 등 근육의 두께감만 봐도 아, 정말 lifetime natural이 진짜 와, 이거 가능하구나 할 정도의 엄청난 그런 근강도와 그런 완성도입니다.
정면을 향해 주세요.
십 번 성민영 선수의 좌측에는 십일 번 김동인 선수가 위치하고 있고요. 자, 그 우측에는 어, 이승엽 선수.
십이 번 선수, 십삼 번 선수 옆에 서겠습니다.
자, 십이 번 김준현 선수와 이승엽 선수가 스위치가 됐고요. 아, 옆에 섰고요. 자, 중앙에는
그리고 선수들 전체적으로 우측으로 이 부 갈게요.
자, 십 번 성민현 선수 등장과 함께 관중들이 동요가 될 정도로 굉장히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네, 좋습니다.
과연 저지들의 판단은 어떻게 될지. Class A입니다.
뒤로 돌아주세요.
Men's Physique Class A입니다. 자, 선수들은 lifetime natural 자격으로 무대에 올랐다고. 아, 네. 확실하게 본인의 등 근육의 장점을 보여주는 듯한 posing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lifetime natural 시합입니다.
정면을 향해 주세요.
잠백이. 자, 선수 전면입니다. 자, 선수 전면. 김동인 선수, 좌측부터 김동인 선수, 성민영 선수, 자, 이승엽 선수, 김준현 선수인데요. 자, 카메라 좀 가려졌어요. 네. 자, 중앙의 자리에서 경쟁하고 있는 성민영 선수와 이승엽 선수입니다.
뒤로 돌아주세요.
자, 후면 포즈입니다. 선수 후면. 자, physique Class A입니다. 자, physique Class A입니다.
정면을 향해 주세요.
자, 선수 전면. 자, 성민영 선수 중앙의 자리 내주지 않고 이승엽 선수와 경쟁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posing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즈 마무리.